어.
<gasps> 우리 지우 한 번에 샀다고? 예.
아니, 베이킹소다 너무 적다.
저기 저 더 넣어줘 그럼.
자. 으아!
식초도 다 넣었어?
지우도.
아니야, 아니야. 끝이야 지금. 오, 지우야. 이거 봐. 우와, 지우야 잘한다. 그건 물이고요. 뭐 식초. 응. 예.
살살.
끼지 않으면 안 돼요. 우와.
화산 폭발이 일어났어, 지우야?
우와.
떠야 돼.
아, 그걸 뜬다고? <laughs> 화산 폭발 놀이는 언제나 재밌지. 지우야, 너무 재밌니? 화산 폭발 놀이는 언제나? 됐다, 이제. 주세요.
신냄새가 진동을 하게 될 거야, 다음엔.
<laughs> 공룡들 어서 도망가.